오늘도 서울교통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객의 안전을 가장 먼저 생각하며.
레슨하러 왔습니다.
아니 양말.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와 진짜 감사해요. 저 진짜 양말.
박수 치고 싶은데.
아, 제가 칠게요. 너무 잘 신을게요 진짜. 저 완전 지금 양말 양말 유목민이었는데.
아 진짜요?
저 진짜 양말 빵꾸가 개 많이 나가지고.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는 거를. <laughs> 빵꾸가 이렇게 나온 것도 모르고 이거 신고 나갔다가 그 에, 양양 절에서 아니 진짜 절 하는데 너무 민망한 거예요.
아니 근데 빵꾸가 아니잖아요. 저 정도.
근데 이게 심지어 양 뒤꿈치가 다 이랬거든요. 진짜 이렇게
성공! 성공!
정말. <laughs> 그러니까요. 와 그거 진짜.
뭘로 할까?
어, 아이폰이세요?
골라주라. 음.
어, 이거랑 이거 둘 중에
난 갤럭시. 그럼 얘 할까?
얘요?
응.
하트까지 잘라주세요. 와, 토끼다.
와, 귀엽지?
선생님, 제 것도 찍어줘.
안 해준, 안 한 친구들 해주라.
저도 찍어줘요.
안 한 친구들 해주라. 일로 와봐봐, 우리.
나도 했지롱. <laughs> 같이 나와.
뿅. 예쁘죠?
아, 실수했어요. 어, 기억이 안 나요, 갑자기.
어, 잘 치는데?
저는 공강이 생겨가지고 어, 새로운 팀 이제 노래도 카피도 하고 좀 밥도 먹으려고요.
노래 가사 외우는 건 왜 이렇게 힘들까요? 정말 쉽지 않습니다. 반복 학습뿐이겠죠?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요, 진짜. 원래 레슨하면은 말을 많이 해가지고 배가 되게 고프거든요. 오늘의 밥은 이것이 무엇이냐? 제가 어제 근데 밥을 진짜 많이 먹었어요. 집에서 하루 종일 편집하고 카피하고 뭐 이렇게 하느라 어제 레슨이 좀 취소가 돼서 어, 집에 하루 종일 있다 보니까 계속 제가 뭘 먹더라고요. 근데 어제 빵이랑 탄수랑 폭탄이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키토 김밥을 준비해봤습니다. 뭐야? <laughs> 어떻게 뜯는 거죠? 이렇게 성격이 급하면은 이렇게 김밥 속이 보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불고기 키토 김밥입니다. 원래 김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김밥을 많이 먹는 편입니다. 터졌어요. 두두김밥 아닌데. 점 생겼어요. 여기 있는 점 어떠신가요? 어? <laughs> 여기 어떠신가요? 진짜 점점, 진짜 점처럼 보인다. 아니면은 이렇게. 응? 귀여운데? 점 한번 찍어볼까요? 레슨하고 올게요.
초코 비스코, 비스코티? 당 충전 커피 수혈하러 왔습니다. 제가 원래 이렇게 막 단 거 먹고 막 빵 먹고 이런 스타일 아닌데 너무 단 게 땡겨가지고 사왔습니다. 막 편두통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요즘에. 그래서 잘 먹고 있습니다. 잘 먹고 아주 잘 먹고 아주 잘 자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머리를 묶었습니다.